해야 돼요. 그래서 마산창원 진해가 움직이면 변화하면 정권이 바뀐다는 말도 맞고 바뀌었어요. 마산창원 진해가 움직이면 대한민국이 성장의 기틀을 마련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재명 정부의 이 기틀 아래서 대한민국의 성장 기반은 마산창원 진해에서 이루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게 자랑거리로 생각합니다.
아,
경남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발전의 원동력이 마산창원 진해였다. 거기에 대한 자부심은 시의원으로서가 아니라 제가 시민으로서 정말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겁니다. 대한민국이 K컬처다 어떻다 하는 이 자부심을 얻게 된 것은 우리 창원이었다.
음,
조선산업 잘하고 있죠. 조선산업이 이렇게 말해놓거든. 마산에 있었던 코리아 타코마 그 좁게많은 조선소에서 그 기술을 얻어가지고 군함 만들던 거기에서 대한민국 조선을 만들었어요.
음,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는 저 한화 한국화약 그것 갖고 지금 대한민국의 방산체제를 만들고 있어요.
음,
현대 로템이라는 도시가 있는 이게 지금 K2 전차 다 이것이 만들고 있잖아요.
음, 어, 예, 음, 음,
한국 방산산업 여기 있어. 제조. 그거는 보수 세력들 좋아하는 거 있어. 원전, 두산중공업 어디 있어? 여기 있어. 대한민국의 산업의 직접하는 이 마산창원 진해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게 자부심입니다.
아, 아, 그러시군요.
이 대한민국 먹고 살고 했던 게 마산창원 진해, 우리 고향입니다.
의원님, 내년에 선거 있는 거 아시죠?
네.
<laughs> 뭐 다음, 내년 선거 목표?
목표,
네.
이게 사람들이 이런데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하는데 선당후사 이런 게 있어요.
음, 네, 네.
당을 위해서.